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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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이스 와이번의 생김새라고 해야지 믿지 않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방구석 게이머. 자, 오늘 아크 서바이벌, 오늘은 드디어 아이스 와이번을 잡으러 갈 예정입니다. 우선은 아이스 와이번 잡으러 가기 전에 우리 새 친구 왕토마토부터 만나보고 갈까요? 어, 이름을 왕토마토라고 지어주셨는데, 와, 갑자기 왕토마토 하니까 토마토가 딱 떠올라서 그냥 어, 꼭다리 초록색에 빨간색 토마토처럼 그렇게 색칠을 좀 해봤어요. 그렇게 해서 그리핀은 왕토마토. 그리고 오늘 잡을 와이번은 어, 시청자분들이 각인을 시켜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웬만하면 저는 각인을 그냥 안 시킬 생각이었는데 솔직히 귀찮기도 귀찮고, 그런데 오늘은 한번 각인까지 완벽하게 시켜서 이 와이번을 최강 <laughs> 와이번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그 와이번 한 마리 그럼 기절을 시켜야 돼서 레벨 낮은 와이번을 기절을 시켜서 한번 와이번 젖을 구한 후에 그 다음에 어, 아이스 와이번 부화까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와이번 한 마리 있나? 근데 웬만하면 레벨 낮은 애 하고 싶은데 레벨이 몇일지? 어, 레벨 몇? 구십! 와, 아직도 저런 애가 있어? 야, 신기할 정도로 레벨 낮은 애가 있구나. 야, 너냐? 아무나 일로 와 그냥. 어, 맞았다 맞았다. 어, 저게 맞네? 내가 뭐, <laughs> 어, 나 못 맞췄을, 못, 못 맞췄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맞아버리네. 일로 와. 어, 야, 근데 얘는 체력이 왜 이러냐? 어, 체력이 애매한, 애매한데? 어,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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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우씨, 내 거 맞췄어. 좀 올라가서 해야겠어. 여기 위에서. 와, 이번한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오는 녀석한테! 어! 어쩐지 체력이 낮더라. 어, <laughs> 얘는 체력이 낮더라. 여기에 근데 와이번들이 다 어디 갔냐? 나 와이번이 왜 이렇게 없어졌지? 와이번들이 젠이 안 돼. 어, 와이번이 한 마리도 없다, 어째? 그냥 아이스 와이번을 어, 기절시켜야겠다. 여기에는 와이번이 보이지가 않네. 뭐지? 저 녀석은 레벨이 몇이냐? 어, 여기 와이번 두 마리나 있는데? 얘들 중에 아무나 그냥 기절시켜서 와이번 젖 좀 구하자. 아, 둘 다 백이십! 오, 게이득 게이득. 백이십이면은 굉장히 기절시키기가 쉬우니까 어, 기절시켜서 와이번 젖 좀 챙기도록 할게요. 와, 얼어붙고 있습니다. 제발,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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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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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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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얘들 좋아. 기절시키기 좋아. 기절시키기 좋아. 이렇게 자꾸 나한테 다가와주니까.
아무나 그냥 어 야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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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맞추는 거지 그냥 이렇게. 또 오면은 엄마 아 까비 <laughs> 까비. 이쪽으로 가겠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아무나 맞춰 그냥. 아무나 맞추면 금방 기절하지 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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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도망 뭐야 뭐야 기절했어? 아 했네. 얘는 그럼 죽이자 그냥. 어 솔직히 두 마리까지 할 필요 있겠어? 얘만 정리를 하고. 아 역시 우리 망토마토 개쩔고요. 각이네. 어 뭐야, 야 와이번 졌네나. 어 얘 와이번 저도 없어. 아 젠장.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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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와이번 쟤 젖이 없는 애네. 어 야 야 야 잠시만. 어? 야 지나가다가 알 발견? 개이득인데? 야 와이번 젖 구하다가 알 먼저 구함. 와 대박. 레벨 몇? 아 삼백육십? 좀 아쉬운데 이 레벨은. 그래도 한 육백은 최소한 넘어줘야 되지 않겠어? 웬만하면은 알을 조금 더 구해보자. 이거 삼백육십은 좀 아쉽네. 백오십 저 친구도 기절시켜보도록 할게요. 나 좀 봐줄래요? 나 좀 봐줄래요? 저기요? 아이스 와이번씨? 아니 어디 갔어? 보이지가 않아. 됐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살짝 돌아서 여기서 일로와. 아이고 까비. 오 맞췄나? 나를 안 봐. 근데 오히려 날 보는 게 편안한데 기절시키기 날 아예 무시해버리네. 개무시당하고 있어 지금. 뭐 무시당하면 솔직히 좋긴 좋지 그래. <laughs> 어 그냥 무시해. 다 됐나? 다 됐나요? 그렇지. 기절 성공. 그리고 여기 이 친구들 좀 정리 좀 하시고. 어우 쎄 쎄 진짜 우리 왕토마토 진짜 쎄. 깡패 수준인데 야 역대급으로 세다. 와이번 젖? 어? 어 얘는 왜 와이번 젖이 없냐? 희한하네. 원래 아이스 와이번은 뭐 와이번 젖이 없나? 죽여봐봐. 가방. 가방도 없고. 어 우선은 지금 어 와이번 젖을 그냥 구하기 전에 알부터 구해놓고 뭐 와이번 젖을 구하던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이스 와이번이 원래 어, 와이번 젖을 안 주나요? 저도 그 정도까지는 잘 몰라서 우선은 알부터 구하자 그냥. 어 알을 구해놔야지 뭐 솔직히 와이번 젖을 쓸 때가 있는 거니까.
저거 알인가? 이거 알? 아, 돌이구나. 아, 미안, 미안. <laughs> 어, 알인 줄 알았어. 어우, 자기 뭐 이상한 걸로 봤다고 뭐 화내는 건가? 갑자기 나와서 나 때려버리네 그냥. 와, 알 찾기가 진짜 왜 이렇게 어렵냐? 진짜 이거 삼백육십으로 만족해야 될 각인데. 아니, 알이 왜 이렇게 안 보일까 정말? 진짜 알 찾는 게 막상 또 아까 와이번 젖 구하려다가 알 하나를 그냥 손쉽게 찾았는데 막상 또 이렇게 알 구하려고 그러니까 알이 안 보여요? 도대체 알은 어디 있는 건지. 알 하나만 더 어떻게 좀 더 구해보고 싶은데, 아, 그냥 구하기가 어렵네. 와, 방금 나 처음에 어떻게 찾은 거냐? 진짜 완전 의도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돌아다니다가 알 찾았는데 막상 찾으려니 절대 안 보이는 알. 오, 야, 발견! <gasps> 와, 이거 나무 뒤에 통나무 사이에 꽁꽁 숨겨놨네 진짜. 아, 정말 너무해. 제발 레벨 높아라. 몇, 몇, 아, 백육, 백이십 말입니까 이게? 아, 백육십이란다. 백이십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야, 시간 진짜 공들여서 찾은 알인데 레벨이 심지어 백이십. 개망이야, 개망. 이 넓은 맵에서 알, 그 작은 알을 찾으려고 하니까 예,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있을지 없을지 확실치도 않고 하니까 어, 그냥 삼백육십으로 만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집으로 가자. 그리고 와이번 젖을 좀 구해서 가야 되는데 와이번들이 없어. 아니, 도대체 와이번들이 젠이 왜 안 되는 건지 나 모르겠네. 예전에 한번 학살, 뭐 예전까지는 아니고 와이번들을 한번 잡았는데 그 이후로 와이번들이 어찌 안 나온다? 알들은 있어. 근데 또 알은 있는데 와이번들이 또 없어. 아니, 뭐 이상해. 에이, 뭐 오늘도 역시나 가기는 못 시키겠다. 예전에 와이번들 좀 많을 때 그때 젖 좀 구해놓을걸. 좀 아쉽네. 자, 우선은 그래도 삼백육십이랑 백이십이 있는데 어, 역시나 일단 옷 좀 벗자. 옷, 이거 상의만 좀 벗고 있자. 삼백육십을 하는 게 맞겠지요? 어, 이거는 백이십짜리고 요거는 어, 이게 삼백육십짜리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불 좀 지피고 알 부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어, 목재 목재. 자, 이 정도면은 또 역시나 알 부화하기에 거의 최적의 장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 아이스 와이번 알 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화되고 있죠? 어, 야, 얘 춥다고? 어, 뭐야? 야, 이게 추우면 안 되는데? 친구야, 이게 추우면 안 돼. 이렇게 따뜻한데? 어, 얘도 이상해. 자, 이렇게 문을 닫아주면은 이제 춥지 않지? 야, 안 춥지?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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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뭐, 뭐 왜 추운 거야 넌? 와, 야, 넌 이게 추우면 안 돼. 뭔가 너 착각하고 있나 본데 너 아이스 와이번이야, 아이스 와이번. 야, 요 정도면은 됐겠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야, 불을 진짜 저번에 알 세 개 부화했을 때보다 훨씬 더 불을 많이 피워서 이 친구를 부화시킬 수 있겠네요. 혹시 모르니까 어, 이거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집을 넣어줘야 되는데 집이 하나도 없네. 우선은 문을 좀 닫아놓고, 이거 지금 목재랑 좀 그런 게 많이 부족한 것 같으니까 집도 많이 좀 부족하고, 우리 말레비 양아치 드디어 사용할 때가 왔다. 드디어 사용할 때가 왔습니다. 이 친구는 무조건 이동 속도를 찍어줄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목재나 요런 거 구하기용으로 쓸 거기 때문에. 꼬리치기? 꼬리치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베리도 구하면서 목재도 계속 계속 제자리에서 귀찮지 않게. 아, 이거 테리지노도 필요하겠다 조만간. 슬슬 진짜 재료가 부족해. 여기서 꼬리치기로 예, 집을 일단 좀 구해서 가도록 할게요. 저 알 부화되는 동안 여기에다가 어, 몇 개? 몇 개? 삼백 개? 이백 개? 백, 이백 개? 이백 개? 요 정도 해놓으면 되겠지? 요것도 다시 점화. 와, 그래도 건강상태 백 퍼센트로 아이스 와이번까지 무사히 부화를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기는 아무래도 와이번들 젖이 없기 때문에 불가능하고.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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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넣으러 가야지. 핫둘 핫둘 됐다. 여기에다가 재료. 아, 대, 아이스 데스웜의 흔적입니다. <laughs> 예, 아이스 데스웜의 흔적. 지금 여기에도 어, 가죽이나 이런 건 많은데 진짜 목재가 많이 부족하다. 빠른 시일 내에 테리지노 좀 잡아야겠어. 어, 빠른 시일 내에 테리지노도 좀 잡고 그래야겠네요. 자, 이제 곧 알 부화합니다. 드디어 부화합니다. 아이스 와이번 드디어 부화합니다. 와우, 삼백육십. 와, 드디어 부화시켰습니다. 진짜 근데 얘는 역대급으로 진짜 불 보세요, 불. 아니, 아이스 와이번이라는 녀석이 덥다고 해도 모자랄 판에 춥다고 찡찡거려가지고 어, 알 그때 세 개 부화할 때보다 더 많이 진짜 불을 지펴서 예, 부화까지 성공을 시켰습니다. 일단 이 친구를 나갈 수 있게 해줘야 되니까, 야, 일로와. 벽 부숴줄게. 가자. 나오겠지? 이러면 야, 나와. 일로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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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드디어 아이스 와이번이 부화를 했는데, 어, 색깔이 왜, 왜 이래?
너 아이스 와이번 맞니? 근데 역시나 맞다 맞다 맞다. 저번에 이제 아이스 와이번이 처음 초기 생김새와 그리고 나중 생김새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아이스 와이번이 생김새가 어, 업데이트 과정에서 한 번 바뀌었어요. 지금 이렇게 머리에 뿔이 굉장히 많이 나 있는 녀석으로 옛날 모습을 보고 싶으면은 제 유튜브 내에 아이스 와이번 영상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은 옛날 아이스 와이번의 생김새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게 역시나 훨씬 더 좀 세련된 느낌의 외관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가기는 안 되니까 뭐 만약에 음, 산책하자고 하면은 그러면 그때 각인 한번 시켜보는 걸로 하고, 웬만하면 근데 처음에 와이번 젖을 달라 그러기 때문에 각인은 못 시킬 거예요. 자, 여기 네 친구들이야. 이 친구는 그리고 이름을 역시나 덤비지 마라 형제들로 해야겠죠? 덤비지 마라, 어, 얼어버린다? 얼어붙는다? 뭐 그렇게 어떻게 할까? 덤비지 마라 얼어붙는다. 뭐 요런 게 좋으니까. 자, 어느새 성장을, 오, 지금 몇이냐? 오, 성장기, 성장기, 성장기까지 성장을 했어요. 지금 천천히 성장을 하면서 굉장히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어, 아이스 와이번의 성장기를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기 전에, 어, 이름 바꿔주자 미리. 덤비지 마라 얼어붙는다 이렇게 바꿔주고, 우리 덤비지 마라 얼어붙는다의 성장기 계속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자, 이제 한 칠 분 정도 지났는데, 와, 지금 딱 보기에도 엄청나게 크기가 커졌어요. 아까는 진짜 나보다 내 발바닥만 했는데 이제는 진짜 나보다 훨씬 큰 녀석이 됐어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은 꽤 금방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보살핌 필요 조금 있으면은 각인 타이밍인데 과연 와이번 젖을 내놓으라고. 오! 일단은 첫 번째로 산책을 원한대. 야, 와, 게이드 와이번 젖 안 썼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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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각인 칠십칠 퍼센트. 아싸, 와, 와이번 젖 필요 없이 각인 성공. 됐어, 됐어, 됐어. 야, 이러면은 어, 각인 한 번밖에 어차피 못할 것 같으니까. 야, 야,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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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산책은 나 따라가다니면서 해야 돼. 넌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 뭔가 방금, 뭔가 방금, 방금, 뭔가, 뭔가, 뭔가 이상했어. 방금 뭔가 이상했어. 어, 비활성화. 자기 마음대로 갑자기 움직여, 씨.
자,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이제 성장을 진짜 거의 다 마쳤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와, 우리 아이스 와이번까지라면 드디어 와이번 네 마리도 다 모였고, 이 친구는 거기다가 와이번 젖을 달라는 각인을 요청하지 않아서 각인도 한 번 했어요. 그래서 각인 칠십칠 퍼센트. 그리고 다른 한 번 더 각인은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이 친구 레벨 낮은 대신 각인을 한 그런 아이스 와이번입니다. 드디어 탑승까지 했고, 데미지는 몇일지? 어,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기본 데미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체력은 만 칠천에 공격력은 오백구십육 퍼센트. 좀 애매하긴 하지만, 오, 데미지가 좀 낮네 역시. <laughs> 아, 레벨이 이건 어쩔 수 없나봐 진짜. 레벨은 일로와. 그래, 일로와, 일로와. 너네 좀 잡아서 레벨업 좀 하자. 야, 일로와. 얼려버리. 아, 아주 이상해. 자리가 이상해. 자리가 이상해서 제대로 아이스 공격이 잘 안되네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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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깨물어버리고. 냠냠냠냠냠냠냠. 그리고 여기는 얼려버리기. 얼려버리기. 그렇지, 그렇지. 얼려버리기. 어, 이거 기본 공격이 더 빠른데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애, 애매하다. 어째? 스탯을 좀 올려봐야 그래도 아니까. 일단은 스탯을 좀 올려보고 그 다음에 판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양고기 좀 구하는 겸 양들 사냥 좀 하고. 천오백! 오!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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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삼백, 이천삼백. 아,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요즘에 근데 참 그게 좀 그래. 기가노토도 한번 사냥하고 나서 더 이상 기가노토도 보기 어려워졌고, 어, 그리고 와이번도 한번 사냥을 하고 나서 와이번도 보기 어려워졌어. 그게 좀 기분이 나빠. 이럴 거면은 뭐 도대체 다 taming하라는 건가? 절대 사냥하지 말고 다 taming하라 뭐 그런 얘기인가? 사냥만 했다 하면은 멸종돼 버린다니까? 최대한 레벨업을 빨리 해줘야 되니까. 오, 데미지 오백? 괜찮은데? 레벨 낮은 거 치고 각인을 해서 그런지. 그리고 얘 얼어서 몸에서 증기 나는 거 보소. 이펙트는 제일 괜찮은데? 어, 뭔가 이펙트는 제일 괜찮다. 오케이, 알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빨리 어서 공격해, 어서 공격해. 이렇게 얼려버리면, 아, 지금 얘는 이제 죽어서 체력도 좀 높은 녀석 가지고 또 증기를 볼 수가 있을 듯. 오, 저기 브론토 있다. 쟤는 체력 좀 되겠지? 여기서 바로 얼어붙어라 다 살짝 하고 가면은, 오, 저렇게 저렇게, 야, 이제 상대는 얼어붙어서 증기야 김보소 개쩌네 연기. 아, 일단, 일단 죽어. 일단 죽어. 어, 됐어 됐어. 볼 거 다 봐서 어서 죽어. 와, 그리고 진짜 느려지는 거 진짜 좋다. 요거를 어디에 활용을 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느리게 만드는 거. 이거를 과연 어디에 활용을 할 수 있을지 그거는 조금 차근차근 알아봐야겠죠? 너도 얼어버려. 그렇지. 아, 참 데미지가 뭔가 아쉽다. 어, 참 뭔가 아쉬워. 뭔가 이펙트도 좋고 지금 생김새 보세요. 모든 게 완벽한데 데미지가, 어, 데미지와 레벨이 조금 부족함이 있죠? 바로 이 녀석도 얼려버리고. 그나마 진짜 기본 공격이 훨씬 낫다. 얼리는 거 이거 데미지 의미 없어 진짜. <laughs> 어, 우리 와이번 여기 아이스 와이번 요 친구를 어, 색칠을 조금 해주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어, 제 마음에 너무나도 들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는 색칠을 조금 해서 조금 더 아이스 와이번스럽게 조금 더 멋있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일단 내 색칠 도구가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내 색칠 도구를 이용을 해서 우리 아이스 와이번 내가 원하던 생김새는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어, 조금 더 잘 보이게 이렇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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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요거는 좀 요런 어, 보라색이 아니지. 어, 아니지 아니지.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좋잖아. 살짝 어 살짝 살짝 눈부신 느낌으로 가지고. 이건 어디야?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그냥 놔두자. 요것도 이제 살짝 이렇게 올려주면은 좀 개간지 색깔로 바뀌어요. 살짝 눈부시게. 그리고 빨간색 이건 어디지? 너 뭐 빨간색 있냐? 잘 모르겠는데 이건 빨간색은? 요건 어디야? 아, 이거는 가슴, 가슴 쪽에 몸 쪽, 목부터. 요것도 이제 살짝 높이고 이렇게 높여주고 살짝 연두빛이라고 하늘빛, 하늘빛, 하늘빛으로 한 상태로 살짝 눈부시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요건 어디야? 아, 이거는 머리, 머리. 요게 중요해. 요거는 이제 좀 파란 느낌으로 가야지. 한, 와, 멋있다, 멋있다. 그래, 이게 아이스 와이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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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이스 와이번의 생김새라고 해야지 미지 않겠습니까? 네, 이게 바로 제가 원했던 아이스 와이번의 색깔이기 때문에 어, 외관은 이렇게 좀, 좀 변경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드디어 아이스 와이번까지 잡아서 와이번 네 마리를 다 모았습니다. 이제 다음번에는 어, 요즘에 좀 재료가 부족하니까 어, 재료를 좀 잘 캘 수 있는 녀석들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I'm